반갑습니다. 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들, 오늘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강남선비를 모르시는 분들은 일시정지해 두시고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이제 어, 여러분들에게 에이치엘비 주가 전망을 할 때 꾸준히 말씀드렸던 부분은, 여러분들 주식 관련 영상은 어, 얼굴이 없는 영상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주식은 자, 변동성이 큰 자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최소한 이렇게 얼굴이 있는 사람에게 영, 그 내용을 들어야, 얼굴이 있으면 아무래도 큰 피해가 없, 없을 만한 어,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는 거죠. 어, 이 에이치엘비는요, 제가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제약바이오 헬스케어라는 거는 어, 여러분들도 잘 알고 어, 사실 이제 초등학생들도 알 정도의 아주 기초 지식이겠죠. 그러면 제약바이오 헬스케어가 올라갈지가 먼저 중요할 것 같고, 이 에이치엘비가 과연 어, 여기서 이제 이, 이 칠만 오천 원 라인, 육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 이 라인을 최종적으로 지지한 다음에 십삼만 원, 이십만 원 돌파할지 상당히 어, 기대가 되는 시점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에이치엘비를 계속 말씀드린 게, 에이치엘비는 아무래도 유한양행의 주가 흐름과 어느 정도 지금 단기적 궤적을 같이 할 수, 같이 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를 드린 바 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이제 유한양행이 최근에 아주 큰 이슈가 터지면서 상승을 했었는데, 제가 유한양행이 지금 어 미국 미국 진출과 그리고 이제 FDA 소식에 올라가는 건데, 어, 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리보세라닙과 칼렐리주맙에 대한 기대감이 큰 상황입니다. 유한양행이 먼저 국산 항암제 렉라자가 첫 FDA 승인을 쾌거를 이뤘는데, 항암 신약 관련해서 이제 유한양행과 에이치엘비가 희비가 엇갈렸다는 뉴스도 있었는데요. 어, 에이치엘비도 사실은 어, 올해 이제 음, 구월 빠르면 여기서 보시면 이제 여기 진양호 회장의 블로그에 유한양행의 축하 메시지를 보낼 정도로 어 이제 사실은 조금 여유만만이에요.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그만큼 에이치엘비에 대한 기대감이 크고 구월, 시월 중 허가를 신청하면 이르면 두 달 내로 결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한다. 다만 이거는 에이치엘비 관계자의 얘기지 실제 이게 미국에서 전달된 내용인지는 우리가 알 길은 없습니다. 어, 그런 점에서 지금 에이치엘비를 주가의 흐름을 차트로 분석을 해보면 일단 고점은 높기, 높이지 못하고 있어요. 사실 십만 원을 지금 여기서 강하게 돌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물론 간혹가다 십만 원을 여기서 강하게 돌파한 다음에 올라가는 척하다가 밑으로 내려, 내리는 그런 페이크의 상황도 발생하지만, 대개는 이런 이제, 어, 이 유의미한 상, 상황을 돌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고, 여기를 돌파를 못한다면은 다시금 칠만 오천 원과 육만 오천 원을 지지를 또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에이치엘비가 저는 기술적으로는 어 사실은 분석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왜냐면은 이미 첫 번째 상승이 나온 다음에 제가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이 주식이 갖고 있는 고유의 변동성 기준으로 십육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빠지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 주식을 칠만 오천 원 라인에서 매수하십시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십만 원을 돌파하는 걸 기-, 기대해 보자고 했는데 지금 전혀 십만 원을 못 가고 있는데, 어, 과연 제약바이오 헬스케어가 강세를 보일까? 이런 점을 분석을 해보면 일단은 음, 저는 지금, 어, 유틸리티하고 바이오 헬스케어가 올라가는 걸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어요. 헬스케어가 다음 주도 업종이 될 것이라고 보는 게 대다수 증권사 리포트고, quant로 봤을 때도 구월에는 바이오에 주목하는 게 좋은데, 근데 왜 에이치엘비는 못 갔을까? 오늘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교육한 보로노이하고 넥스트바이오메디컬, 넥스트바이오메디컬 같은 종목은 이렇게 상승을 보이는데 왜 에이치엘비는 못 갔을까를 생각해보면, 일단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오늘 이렇게 교육한 내용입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사실은 이제 신규 상장한 이후에 이렇게 유의미한 상승이 나와서 제가 오늘 특별히 멤버십에서 교육을 해드렸는데, 이십오 년 가이던스가 매출액이 삼백칠십억, 영업이익이 백사십일억이기 때문에 상당히 소형주입니다. 근데 이 회사가 이제 내시경 관련해서 의료기기로, 어, 앞으로 이 이십오 년부터 이십육 년에 이 오피엠 영업이익률이 적자를 누적되다가 삼십팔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까지 급성장할 가능성을 이렇게 멤버십에서 교육을 해드렸는데요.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아무래도 우리 멤버십에서 오늘 교육을 해드렸지만 여러분들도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고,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하기 힘든 분들은 오늘도 멤버십은 이제 이렇게 수익 축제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혼자 공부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 돈 내고 가입해서 함께 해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 제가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을 이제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지금 기술적으로 사실 여기서 뽑아 이렇게 오르려면은 아무래도 이 에프디에이에 대한 승인 결과, 어, 이게 이제 좋게 나올 가능성이 있으면 올라가는 건데, 만약에 이게 이 관계 에이치엘비 관계자의 얘기와 달리 이것과 달리 반대되는 의견 이, 이 얘기가 나와. 그러니까 이 사실 유진투자증권 리포트에 따르면 제가 이제 이거를 지난 언제죠? 이거를 이때 보여드렸죠. 이때 팔월 이십일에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유전, 유진투자증권 리포트에 따르면 지금 에이치엘비가 처한 상황이 뭐냐, 이걸 이제 제가 다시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이, 어, 혹시라도 이 분기 승인이 기대되었던 국내제약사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은 에프디에이로부터 씨알엘을 받으면서 연내 에프디에이 승인은 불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 연내 자료 등을 빠르게 보완하여 다시 승인, 신약 승인 신청한다면은 이십오 년 하반기에 그 결과를 알 수 있을 것이다.
예상된다. 무진, 물론 유진투자증권도 많이 틀리기 때문에 이게 이제 정확한 자료라고 볼 수 없지만, 그래도 이런 이제 뉴스보다는 어, 증권사 리포트를 보는 게 조금 더 정확도 측면에서 높습니다. 물론 지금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요, 지금 계속 유한양행 대비해서 조금, 어, 에이치엘비가 좀 많이 아쉽다. 재심사 신청 준비 중이다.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 중 항암제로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를 도전하고 있는 기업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는 이제 미국 항암 도, 이, 이, 에프디에이의 허가를 받으면은 사실 이게 굉장히 큰 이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희망한 대로 십삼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 가는 거를 저는 응원하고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란 무엇이냐라고 누군가 저에게 물어본다면은 어, 이거는 이제 주식은 그때그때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이 다른 걸 다 맞출 수는 없습니다. 물론 오늘 우리 멤버십에서는 이렇게 보로노이의 미국 진출과 어, 보로노이 같은 경우는 신고가 경신을 하기 일보 직전이었기 때문에 오늘 교육을 시켜드렸는데, 오늘, 어, 시가에서 눌림목이 생기고 전일 종가부터 해서 오늘, 어, 고가까지 보면은 거의 한 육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는데요. 어, 이런 것, 이런 이제 바로바로 상승할 종목, 그리고 한두 달 매집해서 큰 수익이 날 만한, 어, 최근에 이제 녹십자 같은 경우 교육을 시켜드렸는데, 녹십자를 여기서, 어, 십오만 원 부근 매수하라고 했고, 지에스건설은 제가 만 팔천 원, 만 칠천 원 매수 도와드렸는데 이것도 사자마자 큰 수익이 났죠. 이런 식으로 돈 내고 가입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큰 수익을 내드리기 위해 노력을 하는데, 큰 수익이란 무엇이냐? 저는 이제 그렇게 얘기 드려요. 주식 투자는요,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다른 상황을 이겨내려면은 결국에는 펀더멘털과 미래 가치가 중요한데요. 미래 가치와 현재 가치를 분석하는 방법은, 현재 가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 기업이 갖고 있는 과거의 실적과 현재의 실적을 면밀히 분석을 해보면, 이 녹십자 같은 경우 팔백십삼억을 벌던 회사가 삼백사십사억, 이십삼 년에 급, 급, 급감했습니다. 급감하면서 이 기업이 월봉으로 보면은, 어, 고점 대비해서 엄청난 급락이 나왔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특수로 인해서 굉장히 급, 급등했고, 당시에는 제약바이오 회사들이 사실은 코로나 특수로 인해서 굉장히 급증했습니다. 그걸 우리가 의약품 지수로 분석을 해보면은 에이치엘비니까 이제 이런 것도 분석을 해야 돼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에 글로벌 기술 이전과 시밀러 미국 진출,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상장, 그것과 맞물리면서 이천십오 년부터 바이오 관련주들이 이 년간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실의 벽, 다수의 삼상 실패, 당시에 신라젠 같은 게 급락을 나왔는데, 그러면서 이천십팔 년부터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은 이 년 동안 안 좋았는데, 코로나 특수로 인해서 삼성바이오가 capa를 확장하고, 씨젠 메디아나 같은 경우는 이십, 이천이십 년 삼월에 코로나가 있었지만 이천십구 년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이 가장 좋게 나왔던 게 어, 메디아나하고 씨젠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것들을 왜 기억하고 있냐면은, 저는 매번 이천 종목 이상을 필, 이렇게 분석을 해서 가장 실적이 좋게 나온 거를 필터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사실 선생님들이 가장 실적이 좋게 나온 게 뭘까에 대해서 분석을 쭉 해보면은 이렇게 좀 답이 나온다는 거죠. 답이 나와요. 그렇죠? 그리고 영업이익률 좋게 나온 거, 그러면서 이 중에서도 의료기기라든지 뭐 그리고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어떤 기업이라든지, 그리고 피부 미용 관련해서 K-뷰티 관련주 뭐 이런 것들을 쭉 분석을 해보면 좀 답이 나오, 답에 가까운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이제 향후의 실적 전망, 모멘텀의 확보, 우리가 이제 미래 가치는 어떻게 분석했냐? 기본적으로 현재 가치는 사십, 현재 가치는 사십, 미래 가치는 육십 정도 놓고 분석을 저는 하는 편인데요. 그러니까 현재 가치가 에이치엘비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없잖아요. 그렇죠? 미래 가치가 큰 거지 현재 가치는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 에이치엘비를 투자가 잘못됐다 이 얘기를 전혀 드리는 건 아닙니다. 시스코 같은 경우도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어, 굉장히 큰 성장을 했는데 구십일 년부터 구십 어, 보면은 이제 오 년까지 보면 연평균 성장률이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가 넘었었어요. 그리고 구십오 년부터 구십구 년까지 아이티 버블이 이제 터진 게 이천 년대 초반이었는데 시스코라는 기업이 구십오 년부터 구십구 년까지 뭐예요? 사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연평균 성장률이, 이피에스 성장률이요. 순이익 성장률이. 그러니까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이게 허가가 나면은 여기 이상을 굉장히 크게 돌파하는 걸 기대하는, 기대하는 거잖아요. 저는 사실 이런 식으로 큰 기대감이 있는 종목을 저한테 어, 누군가 큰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을 한번 찍어봐라 하면은 저는 단언컨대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비만 치료제가 안 들어왔는데 비만 치료제가 들어오면 어, 오젬픽 페이스에 대한 이게 이슈가 커질 것입니다. 아직은 어, 국내 오젬픽 페이스에 대한 뉴스 이슈가 없습니다. 근데 오젬픽 페이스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커지면은 보톡스는 어, 이게 이제 톡신 같은 경우는 필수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의 톡신은 돈 많은 사람들만 받는 뭐 이런 거였잖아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톡신이라든지 스킨 부스터가 굉장히 뭐예요? 어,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러면 이런 회사들을 우리가 미리 공부를 해놓으면은 큰 돈을 벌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제 당장 뭐, 어, 수익이 날 만한 종목이 뭐야 그런 거는 우리 멤버십에서 따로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일단 에이치엘비, 뭐 녹십자 이런 종목들 다 저는 어, 제약바이오 헬스케어가 전반적으로 올라가면서 올라갈 거라 보는데, 녹십자 같은 경우는 이미 우리 빅데이터 멤버십에서 십오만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해서 도와, 이, 이, 수익이 났습니다. 사실 이때 한번 매수를 도와드리려다가 그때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그때는 거래대금 기준으로 보면 이런 종목을 사는 것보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매수를 도와드리는 게 낫겠다 싶어서 바로 여기서 사서 바로 수익을 내드렸죠. 어, 제가 이게 거짓말한 게 아니죠. 여기서 보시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지에스건설 두 종목을 집중적으로 팔월 오일에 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월에 에이프리바이오를 사라고 했는데 에이프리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술 특례 어, 이 년 만에 이례적으로는 어, 흑자 전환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를 지난 몇 달 동안 유튜브에 교육을 시켜드렸는데 실제로 그게 어, 쟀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번에 우리 멤버십에 아, 강남 선비가 진짜 거짓말 안 하는구나, 굉장히 이제 말하는 족족히 맞는, 맞, 맞는 경우가 많구나. 물론 백 퍼센트 맞진 않아요. 백 퍼센트 맞진 않아요. 백 퍼센트 맞진 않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루닛 같은 경우도 여기서 팔월 이십일에 이십일일에 우리 멤버십에서 교육해서 수익이 났는데 이 종목도 이제 불현듯 갑자기 루닛이 뭐 이슈가 터졌어요. 그러니까 루닛, 루닛에 대해서 혹시라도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미래에셋증권 리포트에 따르면 재무건전성 확보에 의한 이게 에이아이 의료 관련주인데 매도 가능성이 높아졌다. 높아 보임. 근데 이게 보면은 가, 가던트 헬스의 블록딜 공시 이후에 루닛이 주가가 어, 구 퍼센트까지 급락하면서 블록딜 매도 단가에 어, 사만 삼천팔백 원으로 마감했다. 매도 단가는 사만 사천 원인데 이번 블록딜은 루닛과 가, 가던트 헬스 간의 협력관계 문제보다 가던트 헬스의 재무 안정성 강화를 위한 것으로 해석된다. 그러니까 이 가던트 헬스가 재무 안정성을 위해서 일부 어, 종목을 털, 털어내고 현금을 마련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과도한 과도한 뭐, 어, 우려는 좀 지양할 필요가 있고 경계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가가 하락하면은 무조건 안 좋을 것만 생각하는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톡신, 톡신이 현재 가치 관점에서 괜찮기 때문에 필러라든지 톡신 관련주 이런 것들을 좀, 어, 관심 갖고 보시면서, 어, 지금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어, 신고가를 가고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갈 때까지 저는 응원할 거고, 무엇보다 우리 멤버십에서는 지금 넥스트 바이오메디컬을 오늘 교육을 했, 어, 했, 했었는데 어, 이제 사실 이제 이런 종목은, 어, 뭐 사실 장중에 교육을 받더라도 여기서 보시면 삼만 천 원을 강하게 돌파하잖아요. 이런 걸 좀 센스를 보여드리면 삼만 천 원을 강하게 돌파하잖아요. 그러면 삼만 천 원을 딱 그어놓고 삼만 천 원 밑에선 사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삼만 천 원이 전고점이잖아요. 그러면 전고점을 돌파하고 그럼 밑에서 그냥 사도 되는 거예요. 강하게 돌파하는. 그 강하게 돌파한다는 개념이 뭐냐면은 가령 여러분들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여기서 보시면 이 박스, 이만큼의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합니까? 안 합니까? 십육만 원을 강하게 돌파하죠. 그러면 십육만 원 밑이나 십육만 원 부근에서는 매수를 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멤버십에서 사실 십오만 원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여기서도 한번 매수해도 된다는 얘기를 또 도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강하게 돌파하면서 실적이 좋아지는 거. 그 강하게 돌파하는 게 뭐냐? 윌리엄 오닐이 이제 최고의 주식 최적의 타이밍이라는 뭐 그런 내용이 보면 주식으로 가장 초과 수익을 낼 수 있는 포인트는 뭐냐면 신고가를 경신하기 일보 직전인 종목을 사야 된다. 그래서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 오늘 보로노이 같은 경우도 교육을 시켜드렸죠. 보로노이가 자기 면역 질환 치료제, 미국 비상장 바이온텍, 바이오텍 임, 아, 암비아와 연구에 대한 옵션을 체결했고, 그러면 여기서 핵심 키워드를 보면 미국, 그쵸? 바이오텍. 요즘에 바이오텍 관련해서 알테오젠이자 리, 리가켐바이오다 이런 회사들이 굉장히 급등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그죠? 그죠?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우리 멤버십에서 이월 이십삼일 교육시켜드려서 바로 급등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거를 바로바로 공부를 해가지고 수익을 좀 한두 달 매집해서 두석 달 후에 큰 수익이 날 만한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공부를 하고 싶다 하면은 이런 거는 돈 내고 멤버십에 가입을 해볼 만한 겁니다. 케이엔솔 같은 경우 제가 멤버십에 처음 교육을 시켜드린 게 팔월 이십일이었습니다. 팔월 이십일에 케이엔솔에 대해서 교육을 시켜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뭐냐면은 이게 이제 보면 케이엔솔에 대해서 제가 왜 교육을 시켜드렸냐? 케이엔솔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이 종목은 제가 이제 주로 매크로에 대한 교육도 많이 시켜드리고, 그리고 이제 어, 케이엔솔 같은 경우는 왜 교육시켰냐, 이게 액침냉각 관련주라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실적이 좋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좋게 나왔냐 안 좋게 나왔냐를 여러분들이 그냥 어, 눈대중으로 딱 할 수 있는데, 그냥 저는 솔직히 말씀하면 이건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다시 얘기 드리면 저는 이제 필터링만 하는 건데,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해보면은 케이엔솔이 실적이 좋게 나온 겁니다. 여기서 보시면. 그쵸? 그죠? 이런 걸 딱 볼 줄 아니까 여러분들이 뭐예요? 딱 공부를 해서 어, 케이엔솔이 과연 액침냉각 관련해서 이거 이만 원 이상 갈 가능성이 있냐? 그러면 여기서 우리 멤버십에서는 공부를 시켜드립니다. 팔월 이십일, 이십일일 그때 공부를 딱 해보면은 아, 가능성이 있겠구나, 이런 거를 미리 알 수 있다는 거죠. 케이엔솔. 그죠? 여기서 보시면 케이엔솔의 분기별 수주 잔고를 보면 이십사 년 이 분기까지 수주 총액이 급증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케이엔솔의 이제 신용증권 리포트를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고, 이런 식으로 이천이십사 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사십육 퍼센트가 칠십오 퍼센트 성장하는데 이 주가가 바닥권이라는 거죠. 이게 핵심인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거는 어, 굉장히 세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팔월 이십일에 교육을 시켜, 여기서 보시면 팔월 이십일일, 그죠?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교육을 시켜드립니다. 그죠? 액침냉각 사업도 점차 가시가, 가시화될 것이다. 전기차 화재를 결국 이제 냉각 기술이 좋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선생님들이 에이치엘비가 왜 못 오르는지를 보는 것보다 지금 당장 올라갈 종목에 대한 공부를 빨리빨리 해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는 것보다 멤버십에 돈 내고 가입하면은 훨씬 이런 식으로 꾸준한 성과를 이어갈 수 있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고, 우리 멤버십에서 오늘 제가 넥스트바이오메디컬에 대해서 교육을 시켜드렸는데요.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실적 성장과 이런 거와 맞물리면서 어떻게 주가가 흐름이 나-, 바뀔지 우리 멤버십에선 이미 교육을 끝낸 종목이죠.
오늘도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 수익 축제였는데요. 한국전력 오 퍼센트, 대웅제약 팔 퍼센트, 한국콜마 오 퍼센트 이렇게 수십만원씩 수익을 내셨다고 하고요. 하루에 백만원 수익, 바이넥스, 케이엔솔, 보로노이, 에스케이바이오팜, 최근에 교육한 종목들로 많은 분들이 성과가 나셨네요. 어, 이렇게 삼십만원 수익, 한국전력, 대웅제약, 특히 한국전력과 대웅제약으로 많은 분들이 성과가 나신 게 인상적입니다. 케이엔솔은 십칠 퍼센트나 수익이 나셨네요. 한국전력, 휴젤, 보로노이, 뷰노, 대웅제약, 대웅제약 또 새롭게 사신 분도 계시고요. 어, 많은 분들 수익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서 함께 해보세요. 오늘도 우리 빅데이터 클럽은 수익 축제였는데요. 루닛 이십만 원, 한국전력, 케이엔솔, 한국전력, 아, 많은 분들이 한국전력으로 수익이 나셨네요. 지난 금요일날 제가 사실 한국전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멤버십에서 이제 유틸리티 관련해서 한국전력의 실적의 성장 주목을 하셔, 하셔야 된다 얘기를 드렸죠. 녹십자 같은 경우도 벌써 십오 퍼센트 수익, 칠 퍼센트 수익, 한국전력. 선배님 월요일부터 수익 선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최고 최고 평안한 오후 되세요. 루닛, 그쵸? 케이엔솔, 제이투케이바이오 이렇게 또 수익이 나셨다고 하네요. 백팔십만 원이나 수익 나셨고 사십만 원 수익 나셨고요. 아, 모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수익이 이렇게 잘, 어, 유지되고 있네요. 어, 이번 주도 멤버십은 수익 축제였습니다. 일주일간 팔백만 원 버신 분, 한국콜마로 백이십만 원, 티엔엘로 이십만 원, 휴젤, 파마리서치, 대다수의 종목이 케이뷰티, 그리고 제약바이오 헬스케어에서 많은 종목 수익을 냈습니다. 아, 또 일주일간 천만 원이나 수익 나셨네요. 한국콜마 오십구만 육만 원, 한국콜마 이십오만 원 수익 축하드려요. 루닛 같은 경우는 또 사십오만 원 수익 내신 분도 계시고요. 어, 정말 축하드리고요. 선배님 한 주 동안 너무 많은 수익 수고하셨습니다. 주식을 재미있게 알차게 공부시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가족분들과 건강하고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운영진분들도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축하드립니다.